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수요일이죠. 네, 시간이 참 빠릅니다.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수요 고정 컨텐츠 시간입니다. 수요 고정 컨텐츠 메이저와 함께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 수요일에 이야기했던 종목 빠르게 넘어가고 이제 오늘 새로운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장이 이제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팔았어요. 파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산 종목이 별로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볼만한 종목들이 있긴 해서 가지고 나왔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및 또 추가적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이런 종목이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많이 했구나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지난주에 본 거 빠르게 넘어갈게요. 생각보다 별로 흐름들이 안 좋았어요. 외국인 기관이 매수한다고 해서 무조건 흐름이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삼성화재 최근에 이렇게 기관이 계속 팔고 있으면서 이제 외국인은 오늘 팔면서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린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삼성화재라든지 그리고 추가로 KB금융도 지난주에 봤었는데, KB금융도 특별한 흐름이 없는 듯한 그런 흐름이 연출되고 있다. 이렇게 살짝 올랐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그래서 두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금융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미 국채금리가 오른다든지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상한다든지 그럴 경우에 좀 수혜를 보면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그러한 걸로 조금 생각을 하고 또 매매 동향도 계속적으로 신경을 써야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대한해운, 일단 해운주잖아요. 해운주는 그동안 올려온 부분도 꽤 있고 지금 매매 동향이 별로 좋아진 상황이 아니에요. 수요일날 이렇게 매수한 다음에 다 팔았어요, 외국인이. 그리고 기관도 굉장히 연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고, 지금 해운주는 조금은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면서 조금 다른 쪽으로의 자금 움직임이 나오는 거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보령제약 지난주에 봤는데, 지난주에 보시면 수요일 이렇게 되고 외국인 더 많이 팔았어요. 다음날 바로. 그 다음에 물론 이 외국인 이때 들어온 외국인이 이날 팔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그 계좌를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어쨌든 흐름이 여기 이렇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주가적인 흐름 보면은 특별하게 움직인 부분은 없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볼 필요성이 있지 않나라고 볼 수 있겠으며, 지금 여기 상한가 이후에 계속 이런 식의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잡아주고 또 한번 이렇게 움직여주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신규 종목 보도록 하죠. 신규 오늘 외국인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한 종목 어떤 게 있을까? 바로 콜마비앤에이치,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 그 다음에 쿠쿠홈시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SK텔레콤인데, 쿠쿠홈시스는 제가 장중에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패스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네 종목만 콜마비앤에이치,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 SK텔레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콜마비앤에이치 보시면 일단 뉴스를 좀 볼게요. 뉴스 보시면 오늘 상승 이유는 바로 중국 실적이 본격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일단 증권사 리포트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고, 관계사 애터미의 중국 사업 확대로 실적 증가 가능할 거다라는 부분인데, 이게 하여튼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뭐 중국 소비 시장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성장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자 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증권사 리포트도 나오고 또 외국인 기관의 매수도 들어오면서 오늘 주가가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 이렇게, 기관 이렇게, 투신 이런 식으로 들어왔고, 연기금 사모펀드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차트적으로 보면 뭐 일단 아직 120 이동평균선이 하향하고 있어요. 하향하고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상승에 대한 뒤쪽 파동이거든요. 뒤쪽 이게 그래서 이거를 제끼기 전까지는 아직 어떻게 보면 안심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다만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 지금 수평적으로 잡아준 라인이죠. 5만원 라인에 대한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 깨지면 골치 아파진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5만원 라인이 훼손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오늘의 그런 외국인 기관 매수를 바탕으로 적당한 단타, 눌림을 잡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만약에 바로 이렇게 크게 움직여준다면 조금 더 오히려 좀 주가가 오른 상태여도 오히려 좀 더 긍정적으로 이제 전고점 제끼는 흐름을 기대해보면서 살펴볼 수도 있겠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물론 여기 매물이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딱 봤을 때 이제 뭐 반년 정도의 뭐 신고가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계속적으로 신고가 나오는 종목들은 일정 시점을 후로 눌려면 잡으면은 이제 다시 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나와요. 또 추가로 신고가를 가는 케이스들도 있고, 그리고 특히나 보시면 매매 동향, 기관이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땡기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연기금이 꾸준하게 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기금이 오늘도 이제 이틀 이거래 매수를 해주고 50 며칠 동안 계속 매도하다가 50 며칠 동안 뭐 매도를 하다가 연기금이 드디어 좀 샀다가 이틀, 그 다음에 다시 오늘 또 순매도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현대일렉트릭은 연기금이 매수했다라는 거 의미를 좀 부여하면서 볼 수 있지 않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고점에 대한 부분 이런 이런 라인, 이런 라인들, 이런 라인들, 뭐 여기까지 빠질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라인 정도, 요 라인에 대한 뭐 추가로 뭐 밀려 내려온다면 뭐 추가로 보시면 요런 라인들에 대한 뭐 만약에 밀려 내렸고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조금 공략했다가 조금 눌림에 대한 반등, 기술적 반등 및 뭐 추가로 뭐 10일 이동평균선 정도를 보면서 추세도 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보시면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가죠. 쿠쿠홈시스 뭐 이렇게 종가는 진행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제가 이제 오늘 장중에 영상 찍은 건 뭐 바로 옆에 있겠지만 채널에 링크도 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자세하게 찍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은 지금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지금 다시 20일 이동평균선을 살려놓은 상황입니다. 뚫으면서 지금 뉴스를 보면 좀 뉴스가 많아요. 최근에 아모레퍼시픽 뭐 모델로 발탁했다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신제품, 그 다음에 뭐 호감도가 뭐 증가, 뭐 관심도를 호감도, LG생활건강 관심도 증가율을 앞섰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플라스틱 문제 적극 해결 뭐 이런 내용도 있고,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하여튼 이 화장품에 대한 부분은 이제 뭐 계속 뭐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이야기들을 했지만, 이 중국이 작년에 화장품 소비가 오히려 뭐 증가를 하고 9% 정도였나요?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었고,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뭐 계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피해 업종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주가도 많이 올라왔고, 여러 가지 뭐 추가로 그런 중국의 시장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하여튼 일단은 뭐 60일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반등이 나오고 20일 이동평균선을 뚫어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를 좀 봐야겠고, 오늘 뭐 많이 사긴 했지만 조금 애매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저는. 이렇게 내가 있고, 그래서 뭐 전고점 돌파를 한 다음에 여기 요 라인을 제낀 다음에 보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아니면은 좀 넉넉하게 잡아 들어갈 생각을 하고서 보는 게 낫지 않을까에 대한 의견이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SK텔레콤. 아이고, SK텔레콤은 제가 과거 다른 영상을 촬영할 때 표시해놓은 선이 아직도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이 안에서 계속적으로 놀았었죠. 놀았다가 드디어 벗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으며, 이제 이렇게 본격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도 조금 고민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 이슈적으로는 보면 요금제를 이제 신규 뭐 요걸 출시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요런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요거 중간지수 전환의 촉각을 곤두세워야 된다. 그래서 주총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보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SK텔레콤과 뭐 과거 영상에 대한 부분 뭐 링크도 달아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뭐 매매 동향 보면 외국인이 계속 샀다는 거 지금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뭐 추가로 뭐 쿠쿠홈시스에 대한 링크도 추가로 설명 부분에 링크를 달아두도록 하겠으니 그것도 좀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스피드하게 진행해봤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뭐 이야기해드렸던 종목들 살펴보고 콜마비앤에이치, 현대일렉트릭, 그리고 쿠쿠홈시스, 아모레퍼시픽, SK텔레콤 가볍게 가볍게 살펴봤는데, 하여튼 이런 부분으로 오늘 뭐 시장에서 마켓에서는 외국인 기관이 팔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한 종목이 있다는 거, 그런 종목이 추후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살펴보자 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코멘트 해드리는 부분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